궤양성 대장염 수술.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은 증상, 경과, 치료법 등이 비슷하지만 발병 위치나 심각도는 다른 질환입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의 점막 또는 점막하층의 염증, 궤양 등이 만성적으로 반복되는 질환인데요. 직장에서 시작해서 점차 안쪽으로 진행되어 병변이 연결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궤양성 대장염 수술 후 식단 관리에 좋은 음식 알아볼게요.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 점막의 출혈을 일으키고 점막의 다발적인 궤양을 유발합니다. 직장항문염을 시작으로 극심한 경우에는 대장 전체를 침범하며 소장을 침범하지는 않습니다. 크게 만성 재발성 대장염, 만성 지속성 대장염, 급성 전격성 대장염 세 가지로 나누며 만성 재발성 대장염이 전체의 95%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궤양성 대장염 수술 후에는 음식 섭취에 주의해야 되는데요. 궤양성 대장염의 증상은 혈액과 점액 섞인 설사, 심한 복통, 탈수, 빈혈, 열, 체중 감소 등으로 매우 다양합니다. 궤양성 대장염이 대장을 많이 침범한 경우 설사의 정도가 심하게 나타납니다. 하루에 10회 이상 설사를 하거나 변실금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반면 직장에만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무른 변이나 변비가 생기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궤양성 대장염 환자는 직장에 염증을 가지고 있으며 항문 주위의 질환은 거의 동반되지 않는 편입니다. 실제로 궤양성 대장염의 내시경 소견에서는 수많은 가성 용종이 확인되는데요. 대장 증상 외에도 말초 부위 관절염, 강직성 척추염 등이 합병증으로 동반될 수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을 겪은 환자는 대체로 발병 1년 안에 재발하는 경우가 많으니 궤양성 대장염 수술 관리를 적극적으로 하도록 합니다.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궤양성 대장염 원인은 유전적인 요소 혹은 대장균, 대장벽의 면역력 이상 등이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잦은 카페인 섭취, 자극적인 식습관, 스트레스 같은 요소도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서구화된 생활습관으로 발병 빈도수가 높아졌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궤양성 대장염에 좋은 음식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백미보다 훨씬 많은 영양소를 가진 현미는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장에 좋은 음식입니다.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지을 때 되도록 콩을 넣지 않는 것이 좋은데, 이러한 이유는 궤양성 대장염 환자가 콩을 섭취하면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나거나 소화 능력이 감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다량 함유된 생선류를 드셔보세요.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섭취하면 대장 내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궤양성 대장염 환자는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육류 섭취를 피해야 되기 때문에 생선류 섭취를 하여 단백질 성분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밖에도 요구르트, 된장, 양배추, 버섯 등의 여러가지 음식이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 성분은 포도당의 결합으로 형성된 다당체 일종으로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하여 면역 증진에 탁월한 물질입니다. 또한 악성 종양세포에 대응하는 뛰어난 항암작용으로 암 예방, 전이, 재발 등을 억제할 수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식품들 고루 챙겨서 건강을 되찾기 바랍니다.